우리 장관님, 그 현재 노인 일자리 사업이 시행된 지도 10여 년 됐고요.
네.
그 만족도도 상당히 어르신들한테 높게 나타나고 있지요.
예, 그렇습니다.
예, 그 양과 질이 나날이 성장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최근에 노인 재능 나눔 활동을 다른 자원봉사 공익활동과 단계적으로 통합하겠다고 복지부 방침이 정해졌다고 얘기 들었습니다. 이 과정에서 대한노인회와 충분하게 대화가 좀 이루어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제가 이 얘기를 좀 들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 노인 재능 나눔 활동 이 사업을 어떻게 해나가실 건지, 그리고 대한노인회하고는 어떻게 논의할 건지에 대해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아마 저희들 나름대로는 5차례 정도 간담회도 하고 했는데 여전히 그 대화가 충분히 못한 그런 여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재능 나눔 활동에 대해서 특히 그걸 통합하는 과정에서 기존에 해오던 주체들이 좀 더 상호 그 이해도 높이고 협조할 수 있도록 그런 여건을 마련해서 통합을 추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, 그렇게 해서 충분히 협의해서 진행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.
네.